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알테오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다뤄드릴 텐데요. 알테오젠 최근에 주가 급등락을 상당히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종목이든 좋은 소식이든 나쁜 소식이든 이게 복합적으로 단기간에 나타나게 되면, 자, 지금 알테오젠처럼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저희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자, 분명한 건 이 주가적인 측면에서 봤었을 때 이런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이 좀 순차적으로 나왔다면 주가가 좀 완만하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을 거예요. 자, 그런데 기술 수출 소식부터 그 다음에 국제 대형 제약사의 인수가 된다는 소식, 자, 그리고 조단위의 기술 수출할 수 있는 기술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 자, 이렇게 복합적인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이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자, 저희가 보통 이렇게 신약이나 바이오시밀러 쪽 이런 기업들을 보면은 신약을 만드는 기업들은 뭐 임상이라든가 임상을 준비한다라는 소식만 떠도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신약을 개발을 하기도 하지만 바이오시밀러 쪽이 좀 더 가까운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바이오시밀러, 일반적인 바이오시밀러 기업이랑 좀 다르게 이 바이오 베터라는 기업으로서 우리가 좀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바이오 베터라는 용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바이오 베터는 조금 바이오시밀러랑 좀 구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이 바이오 의약품과 동등한 복제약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 바이오 베터는 기존 바이오 의약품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투여 횟수가 축소되고 그리고 효과도 좀 더 좋아지는, 자, 그런 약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바이오 베터다. 그리고 알테오젠이 이런 바이오 베터 기업으로서 이 조단위의 이 기술 수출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이 바이오 베터 기업이 만들어내는 이런 기술 같은 경우는 이 특허가 인정이 돼요. 자, 그래서 이 특허가 인정이 된다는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 집중해야 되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존의 어떤 특별한 약효를 가지고 있는 약이 있어요. 근데 그 약을 우리가 이 바이오 베터 기업이 좀 더 개선해서 업그레이드 제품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 기존 제품보다 뒤늦게 개발된 제품이겠죠. 자, 그렇다면 원래의 제품이 이 특허 계약이 끝나더라도 이 바이오 베터 기업에서 만든 더 좋은 이 제품은 특허 기간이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 긴 기간 동안 이 바이오 베터 기업의 약품이 특허를 인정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이오시밀러 기업이 그 약품을 똑같이 복제해서 만들지 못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효능이 좀 더 좋은 어떤 그런 약효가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오리지널 의약품보다 오히려 가격이 훨씬 비싸요. 자, 그리고 원래 어떤 약품이 있어요. 근데 그 약품을 바이오 베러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되면 그 두 제품이 같은 시기에 공존하는 기간이 생깁니다. 자, 특허 관계없이 이 시장 출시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되면은 어차피 바이오 베러 기업에서 만든 약품이 더 품질이 좋고 효과가 좋기 때문에 자, 기존의 약품보다 더욱더 많은 수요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수요에 따라서 이 판매되는 가격도 높기 때문에 매출액은 더욱더 상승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바이오 베러 기업의 이 성장 가치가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다 보면요, 상당히 장점이 많습니다. 그 바이오 기업인데 어떤 신약을 만들어서 큰 리스크를 가지고 회사를 운영하는 그런 회사도 아니고, 그리고 바이오 베러 기업으로서 기술력을 상당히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술 수출을 통해서 매출도 아주 크게 발생시키고 있으면서 이 수많은 거래처들이 전부 다 국제적으로 대형 제약사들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에서 이 상승하는 폭은 어떻게 보면 주가 상승의 진입이다, 진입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더욱더 우상향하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공매도 세력들이 나오는 거는 워낙에 주가가 이 저점에 있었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 단기간에 2배 가까이 오르게 되면 당연히 공매도 세력이 붙어서 차익 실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적정 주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주가만 설정을 잘 한다면, 그렇다면 그 주가가 왔을 때 우리는 이런 주식들을 반드시 사 모아야 하고, 앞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주가를 상당히 급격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강력하게 매수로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떤 가격에 사야 되느냐, 그런 가격들이나 아니면 비중, 그리고 매수 횟수, 그리고 매수한 다음에 대응 전략, 자, 익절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익절을 해야 되는지, 자, 그런 모든 것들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를 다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드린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알테오젠을 통해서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강력하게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이 매수 진입 구간과 매수 후 손익절 대응 전략을 빠르게 공유하고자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좌측에 보시는 요 부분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현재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제 영상 이 하단에 영상 설명란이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이 주교수의 무료정보방 참여하기 라고 되어 있죠. 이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자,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영상 댓글에 제가 이 고정 댓글로서 이 주교수 무료정보방 참여하기 역시 같은 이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를 통해서 참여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금 보여드린 그 텔레그램 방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이 신청 페이지가 뜨고요. 여기다가 자, 이름과 연락처를 입력하신 후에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희가 문자로 무료정보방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 링크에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현재 강력하게 매수해야 되는 종목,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이 매수 진입 구간과 이 손익절 대응 전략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저희는 이렇게 이 직접 탐방을 통해서 얻은 정보와 이 분석을 바탕으로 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돈이 되는 그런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 정보들 매수 매도 타점 저희가 실시간으로 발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나는 매매, 돈 버는 매매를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무료 정보방 링크를 클릭하셔서 참여 신청을 해주시고요. 자, 또는 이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통해 무료 정보방 참여 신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현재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하고 또 매수 구간이 올 것 같은 시점에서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짧은 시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정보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뉴스나 종목 분석 내용들이 실제로 여러분의 수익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라는 의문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이죠. 자, 첫 번째도 수익, 두 번째도 수익입니다. 그 수익을 위해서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의 선정도 중요하고 또 매수를 하는 시점과 비중 및 횟수, 그리고 매수 후에 대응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매수 진입 구간과 매수 후 손익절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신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는 저희가 드리는 정보를 통해 주식 매매 실력을 키워서 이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주식이 처음이시지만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서 꾸준한 수익 실현을 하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현재 가장 관심 가져야 할 선정 종목을 매매해서 확실히 수익 내는 정보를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 받으시면서 전문적 분석 정보 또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번으로 종목명을 보내주시면요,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실현 전략까지 드리는 텔레그램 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신다면 문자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문자 보내실 때 종목명 뒤에 문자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를 통해 매매 전략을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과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그리고 매수 후 수익 실현 전략까지 전달해 드린다고 했는데요. 차트와 함께 대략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종목의 성격과 그 종목이 가진 재료에 따라 차트와 수급을 분석하는 방법이 상이한데요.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위치와 함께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스윙 종목인데요. 자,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에 걸쳐서 이렇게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을 저희가 며칠에 혹은 몇 주까지 보유하는 전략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봉뿐만 아니라 이 매물대와 수급 관점에서 여러 주기의 차트를 고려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전략까지 드리는 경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뉴스나 종목 정보를 일일이 찾아보거나 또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시는 게 상당히 필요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또 본업이 있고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컴퓨터 모니터나 휴대폰을 보는 시간도 없고 여건도 안 되실 겁니다. 자, 저희는 이런 여러분들의 시간을 덜어드릴 수 있게 최적의 타이밍에 매수 전략과 수익 매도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이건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일봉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상당히 길게 가져갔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력한 이 수급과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1차 상승을 이끌어냈죠. 자, 그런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때 급하게 상승하실 때 급하게 따라 들어가서 이제 손실을 보시거나 혹은 운 좋게 수익이 났다고 하더라도 다음번에 똑같이 이 방법을 썼을 때 다시 한 번 더 수익이 나리란 보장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분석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쉽게 공략하실 수 있는 눌림목 구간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매수 타점으로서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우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구간에서 매수 사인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구간에 정확히 따라 사기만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저희가 안내드린 전략에 따라서 익스프레스 수익 실현을 또 도모를 하고 급락이 나왔을 경우는 우리가 많이 잃지 않는 선에서 수익을 방어하는 그런 전략으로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윙 종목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추세에서 이 추세를 따라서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을 바탕으로 하는 매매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방금 보신 같은 종목의 주봉 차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제가 이렇게 횡보 구간이 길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우리가 주봉이나 월봉 같은 이런 긴 차트를 통해서 보게 되면 이 종목이 횡보를 벗어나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섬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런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것을 알아채는데 상당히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공부하는 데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하니까 아무런 정보도 없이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반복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요, 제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매매하실 수 있고 또 짧은 시간에 이렇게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도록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할 때는 비중과 횟수까지 모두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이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정보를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의 경우는 일봉상 차트에서 단기 급등의 경우라 보시면 되겠고요.
분봉으로 들어가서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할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런 단기 급등, 단타 종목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받아보시는 전략에 따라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차트를 보시면 일봉 차트로는 오늘 하루 급등했구나 정도의 정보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짧은 시간에 급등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당 종목의 정보를 알고 있지 않다면 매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종목의 경우는 이 분봉을 통해서 빠른 시간 수익을 낼 수 있게 매수 타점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자, 해당 종목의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초기에 급등이 나오면서 상승하면서 저희들이 상승률 상위에 이렇게 눈에 띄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 수급의 변화를 저희가 체크를 하고 이 전고점을 재돌파하는 시점에서 수급의 상황을 보고 이 추가적으로 재상승할 수 있는지의 여력을 저희가 판단 후에 여러분들께 매수 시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당일 수급 변화를 캐치해서 역시나 이 수익 실현 지점까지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시점과 비중 및 횟수, 수익 전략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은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전달 받으셔서 기존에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처럼 손쉽게 수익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제 영상을 응원한다는 의미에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채널의 구독도 먼저 부탁드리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확실히 수익 나는 매수 매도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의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다면 문자로도 동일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자, 문자로 참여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과 동일한 정보를 문자를 통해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목과 섹터를 다루다 보면 이 주가를 오르게 하는 정보는 정해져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같은 뉴스와 정보를 봐도 이것 때문에 주가가 오를까 하는 고민 때문에 수익 기회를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주식 투자 초기에는 더욱 그렇죠. 네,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자, 매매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알찬 정보를 공유하고 실제로 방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처럼 주식 투자로 수익 실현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텔레그램 방으로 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나는 종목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하는 섹터와 이 종목 관련한 정보가 많은 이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참여를 위해서 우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빠르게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아서 이 문자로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참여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은 언제든지 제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댓글로 충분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런 게 궁금하다, 또 이런 정보가 있었으면 좋겠다와 같이 이런 댓글들 자유롭게 달아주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유튜브 영상 댓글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순 없지만 오늘 다룬 종목 이외에도 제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섹터와 이 비밀 종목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급등하는 종목 이외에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공략해서 남들보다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비밀 종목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다는 점 미리 양해를 드리겠고요. 자, 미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 못한 이 비밀 종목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딱 100분에게만 텔레그램 방과 문자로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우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은 분들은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비밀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제 번호 010-2648-7760으로 비밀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한 번에 많은 문자가 오게 되면 확인이 늦어지거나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오늘 비밀이라고 문자를 보내셨는데 답장을 못 받으셨다면 다음날 한 번 더 상단에 제 번호로 비밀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비밀 문자라고 네 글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는 점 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의 주도주 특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과 함께 같이 공부하면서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